신이 보시기에 좋았더라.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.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. 아리스토텔레스는 또 이렇게 말했죠. 아름다움은 크기와 질서에 있다. 저는 이 두 말씀을 볼 때마다 같은 뜻을 느낍니다. 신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건 단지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질서 있고 도리에 맞는 상태라는 뜻이라 생각합니다. 선생님, 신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신의 뜻은 결국 도리에 있습니다. 인간의 도리에 어긋나는 건 신의 눈에도 절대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. 알면서 악을 행하는 자는 진짜 악인이고 모르고 저지르는 건 허물이다. 하지만 게을러서 자기 허물을 깨닫지 못하고 사는 건 죄가 된다. 그 말씀이 지금도 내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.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따지기 전에 먼저 이렇게 물어보세요. 이것이 신의 도리에 맞는가? 그 한 가지 물음만 잘 붙잡고 살아도 신은 반드시 길을 보여주십니다.